자, 예천 활축제 행사 일정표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어떤 행사가 있으면 행사에 대한 일정표가 있을 거 아니에요. 현장에 가면은 팜플렛으로 나눠주거나 인터넷상에서 띄워놨을 거예요. 인터넷 사이트를 한번 찾아가 볼게요. 여기가 바로 예천 활축제에 관련된 인터넷 사이트입니다. 2023년 5월 4일부터 5월 7일까지 총 4일 동안 걸쳐서 일어나는 행사들이고요. 첫째 날 4일 목요일 관련돼서 아래와 같은 행사 일정표가 나와 있습니다. 10시부터 12시까지 예천 어린이 화합 한마당, 12시부터 14시까지 지역예술인 공연, 그리고 나서 2시간 쉬고 나서 다시 16시부터 17시까지 예천 연예인협회 공연, 하루 동안 일어나는 행사들에 대한 프로그램들이 쭉 시간대별로 나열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을 테이블을 만들어가지고 데이터를 얻는 게 어렵진 않죠. 그 내용이 바로 이겁니다. 아까 전에 최초 화면에서 봤던 이 부분을 실행하게 되면은 이벤트 underbar timetable이라는 테이블 하나 만들고 그 안에는 EVT ID, 프로그램 ID, 시작과 종료 시간, 상세 설명, 장소 이런 내용들이 들어갑니다. 아래쪽에는 우리가 인터넷 사이트에서 봤던 이 부분이 그대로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구현을 한 게 바로 이 테이블이에요. 우선 코드를 한번 볼게요. 이벤트 아이디라고 해서 대문자 Y2305가 하나 있고요. 이건 아마 이제 예천 활축제 23년도 5월달에 열리는 예천 활축제에 대한 코드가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다음은 오른쪽에 있는 예천 어린이 화합 한마당, 지역예술인 공연, 개막식 이런 거 다 프로그램 이름이잖아요. 여기에 따라서 순차적으로 S01부터 S09까지 할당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날 5월 5일일 경우에는 또 S10, 11 이런 식으로 나가겠죠. 10시부터 12시가 첫 번째 시간이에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이어서 12시부터 14시, 그 다음에 이제 2시간 쉽니다. 그리고 16시부터 17시까지 이번엔 1시간 단위로 갑니다. 17시, 18시. 근데 그 다음은 30분 단위로 또 가게 됩니다. 들쭉날쭉하죠. 첫 번째 시간과 두 번째 시간의 차이는 2시간, 두 번째와 세 번째 시간 차이는 4시간, 그 다음은 1시간이었다가 또 30분을 변합니다. 행사 같은 경우에는 오른쪽에는 프로그램 이름과 시작 시간과 장소만 중요할 뿐이지 나머지는 중요한 게 별로 없죠. 그렇기 때문에 아무런 문제가 안 됩니다. 심지어 이 프로그램 이름만 있어도 별로 문제될 게 없어요. 하지만 지금부터 우리는 이러한 일정표나 행사표를 조금 다른 형식으로 고쳐보려고 합니다. 시간별 정보를 일정한 간격으로 나열해 보는 거죠. 10시부터 12시까지라는 정보를 10시, 10시 30분, 11시, 11시 30분, 12시 이렇게 행사가 있든 없든 무조건 일정한 시간 간격으로 표현을 해보는 겁니다. 그 결과면은 바로 이렇습니다.
자, 우선 전체 행사에서 시작 시간을 9시라고 가정하고요. 끝 시간을 저녁 10시라고 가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사이에 시작 시간을 기준으로 해서 프로그램들을 적어놨어요. 프로그램이 있는 경우에는 종료 시각까지 적었습니다. 없는 경우에는 종료 시각이 없죠. 행사가 없으니까. 그런 식으로 이렇게 쭉 나열을 해놓고 한번 보게 되면은 그런 느낌이 들죠. 10시에 시작을 하는데 이게 30분 단위로 나가기 때문에 이 경우에는 한 2시간 있으면 되겠다 싶은 동시에 이 아래쪽을 봐서도 여기부터 요 사이의 간격 정도가 딱 2시간이라는 걸 금방 눈치챌 수가 있는 거예요. 이 2시간, 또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2시간. 그러면 아래쪽으로 가서는 말해주지 않아도 공연들이 왠지 짧아진 느낌이 들어요. 30분이 두 칸이니까 1시간만 하는구나. 이것도 1시간이네. 그런데 18시부터 보니까 이게 바로 그 다음 라인에 프로그램이 들어와 있어요. 그러면 이거 30분 단위 공연이구나 알 수 있죠. 그리고 9시 반에 끝나는 이 축하 공연이 7시 반에 시작을 하지만 2시간 동안 지속이 되어 있다는 것도 비어있는 칸을 보고 생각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 이러한 화면을 만들기 위해서, 출력 결과를 만들기 위해서 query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단 지금 보고 있는 query가 아까 전에 화면의 결과를 출력할 수 있는 query입니다. set이라는 기능을 이용해서 인터벌과 mins를 각각 2와 30으로 설정을 했고 데이트와 시작 시간, 종료 시각을 정의를 했습니다. 여기 있는 with recursive 1부터 48건까지를 가져오는 부분이에요. with recursive는 앞쪽에서 많이 했기 때문에 따로 설명 안 드리고 여기서는 id 값이 60 나누기 mins 곱하기 24라는 걸 말씀드리려고 보여준 거예요. 이거 뭐냐면은 mins가 30이잖아요. 예, 30분 단위로 나가겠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거기다가 24시간을 곱해주게 되면 24시간을 30분 단위로 나눴을 때 몇 건이 되느냐가 나오겠죠. 총 48건이죠. 그럼 이 query에서는 48건이 나옵니다. 자, 해당 query를 좀 편집을 해가지고 볼게요. 지우고, 자, 그렇게 되면 결과가 1부터 총 48건까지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이 중에 이 필요한 부분을 갖다가 아래쪽에서 쓰려고 하는 거죠. with recursive 부분은 간단합니다. 자, 그 다음은 select예요. 여기 그 마우스가 있는 select부터 마지막에 order by까지 구성된 query를 볼 수 있고요. 이때 대상 테이블은 event 타임테이블 alias E로 줬고요. 그리고 아래쪽에 있는 right join 다음에 엮여 있는 이 부분이에요. 여기서는 조건이 on절에서 이러한 조건을 갖고 있고 전체 alias는 T5M이라는 걸로 제가 지정을 해놨습니다. Outer join, event 타임테이블 우리가 알고 있기 때문에 outer join 쪽에 right outer join 쪽에 붙어있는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살펴볼게요. 이걸 한번 실행을 한번 해볼게요. 어떤 데이터가 나오는지.
자, 이것도 query를 좀 편집을 할게요. 위쪽에 select문 삭제하고요. 아래쪽에도 지웁니다. 다 조건들이기 때문에 지우고 이 부분, 이 안쪽에 있는 부분만 실행을 해보려고 하는 거예요. 이렇게 지정을 하고 실행을 하게 되면은 위쪽에 있는 TMP 임시 테이블에서 데이터를 1부터 48번까지 가져오되 어떤 식으로 가공하는지가 여기서 나올 거예요. 00시 00분, 00시 30분, 01시 0분, 01시 30분 해서 맨 마지막에는 23시 30분까지 가겠죠. 바로 이런 형식으로 전체 48건을 이 부분이 해당 query로 처리합니다. 앞서서 이 부분 사실 설명을 다 드렸기 때문에 div와 모드를 이용한 부분이다. 간단하게 설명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from절을 보게 되면은 이벤트 타임테이블과 right outer join 오른쪽 테이블이 지금 현재 join이 걸려 있어요. 근데 right outer join이죠. 오른쪽 편에 있는 이 집합에 있는 데이터와 왼쪽 편에 있는 테이블에 있는 데이터를 join을 걸어요. 조건은 on부터 이 부분입니다. and 끝날 때까지. 이 부분의 조건으로 join을 거는데 right outer join이기 때문에 오른쪽에 있는 데이터 집합에 있는 데이터는 전부 다 나와야 돼요. 무조건. 조건절에 걸리는 것도 나오고 조건절에 걸리지 않은 경우도 나오는데 조건절에 걸리지 않는 이 왼쪽 편에 있는 테이블은 그때 null 값으로 나와야 됩니다. 무조건요. 그게 바로 outer join의 특징이죠. on에 있는 조건을 한번 볼게요. T5M이라는 이 부분, 이 부분에서 아까 전에 아래와 같은 데이터를 뽑아냈죠. C 콜론 분 e.stime에 12,5 이 부분을 substring으로 잘랐어요. 자, 데이터로 가볼게요. 자, stime에 여기서 12,5면요. 이 부분 10 콜론 00 이 부분을 얘기합니다. 10 콜론 00 아래에서는 12 콜론 00 이 부분이 12,5로 잘려진 결과예요. 요것과 위쪽에서 query로 가져와진 HHMM이라는 column을 비교하는 거예요. 이 두 개가 서로 같을 때 가져오고 이벤트 아이디가 그때는 Y2305여야 되고 시작 시간은 VDate 연, 월, 일 이 경우가 VDate여야 된다. VDate는 위쪽에서 아까 전에 선언했던 2023년 5월 4일입니다. 이 조건이 만족할 때 데이터를 가져오라는 얘기예요. 여기부터 여기까지 right outer join 이 부분이 바로 그런 의미고 전체 select절에 걸린 조건이 이렇습니다. Where 1 equal 1 and부터 이 부분. 자, 첫 번째 조건은 1 equal 1은 true입니다. 그리고 and이기 때문에 얘는 무조건 실행됩니다. 신경 안 쓰셔도 되고요. 아래쪽이죠. 중요한 건. 위쪽에서 받았던 이 부분, 이 부분이죠. Right outer join의 오른쪽에 있는 이 부분에 HHMM 부분이 시, 분, 초 데이트 타입으로 환산을 한 다음에 그게 From time부터 to time까지 사이에 있어야 된다. between이죠. 이 연산 조건에 맞아야 된다는 뜻이에요. 이건 바꿔 말하면 from time과 to time 이 값을 보면 되겠죠. 오전 9시부터 저녁 10시까지 이 부분입니다. 이 조건이 전체 select절에 걸린 조건이에요. 자, 이렇게 해서 결과값을 가져다 놓고 가공을 하는 거죠. 전체 데이터는 2023년 5월 4일 09시부터 시작해서 저녁 10시에 끝나고요. 첫 번째 프로그램은 10시부터 12시, 이때 예천 어린이 화합 한마당이 있고 그 다음 또 쉬죠. 2시간 동안. 시작 시각은 있는데 종료 시각이 없어요. Right outer join 때문에 이렇게 된 거죠. Null 처리를 coalesce라는 함수로 해줬기 때문에 당연히 null일 때는 null이라는 값이 들어오는 게 아니라 빈 공백 문자가 들어오죠. 여기서 만약에 coalesce 처리를 갖다 해주지 않게 되면은 이 전체 값 자체 10:30 물결이라는 문자 자체가 안 나옵니다. 왜냐하면 데이터베이스에서는 어떤 연산이든 null이 붙으면 전체는 null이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null 처리를 해준 거예요. Coalesce라는 함수로. 자, 다시 2시간 쉬고 지역 예술인 공연이 나옵니다. 자, 16시부터 17시 1시간이죠. 17시부터 18시 1시간이죠. 18시부터는 계속 30분 단위로 갑니다. 30분 단위로 가고 21시 30분까지 끝나는 축하 공연이 시작되고 나면요. 그 사이에는 다시 2시간이 소요됩니다. 자, 마지막은 21시 40분, 딱 10분이에요. 10분. 10분인데 다행히도 이 40이라는 숫자, 10분 차이 난 숫자가 앞쪽에 와서 21시 40분부터 뭔가를 또 시작했으면은 전체는 다시 10분 단위로 쪼개야 돼요. 다행히도 맨 마지막 시간의 종료 시각이 40분이기 때문에 이 앞쪽에 30분 단위로 가는 거는 전혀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30분 단위로 전체 시간을 쪼개가지고 처리를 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프로그램이 중요한 이런 행사 일정표를 시간대별로 볼 수 있는 이러한 행사표로 바꿔봤어요. 하루를 일정 시간 간격으로 나누기 위해서 with recursive 부분을 이용해서 임시 테이블을 만들어서 사용을 했었고, 또 그 안에서 나오는 것들을 coalesce나 concat 등을 통해서 처리를 해봤습니다. 중요한 거는 right outer join이죠. 이 앞쪽에는 행사 이름만 들어가 있고 뒤쪽에는 전체 시간대를 빠짐없이 다 나타내는 거예요. 그래서 이쪽이 무조건 데이터가 나오게 한 다음에 join을 걸어서 행사 테이블에는 없는 시간대와 데이터를 가져와서 채워서 만든 겁니다. 자, 지금까지 일정 시간 간격으로 보여주는 일정 행사표를 만들어 봤습니다.